야, 우리 엄청 걷네. 너무 웃는데? <laughs> 뭔가 장면 이상한 것 같은데? 이런 게 아니잖아. 정말 건전한 나라예요. 2억 5천만 원입니다. 거의 미로처럼 수천 개의 패턴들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걸어다니면서. 계속 한번 explore 해보죠. 네, 안녕하세요. 왓슨 여러분. 저희는 지금 두바이의 알시프 스트리트에 와 있습니다. 이쪽 지역은 구도심 지역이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두바이라고 하면은 그 부르즈 할리파를 비롯해서 초고층 건물들이 막 들어선 유리로 만들어진 건물들이 주로 있는 곳인데, 일단 저희는 오늘 구도심에 와서 이쪽 지역으로 쭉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보려고 하는 데가 두바이에 되게 오래된 곳이고 전통 건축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이 크리크 강을 건너가면은 금을 파는 그런 마켓이 크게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곳까지 한번 저희가 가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쪽 지역은 아마 새롭게 건축이 된 곳이어서 되게 기분 좋게, 뭐 지금 한 6시 한 7분 정도 됐는데 이미 직사광선이 사라지고 나니까 산책하기 정말 좋은, 딱 느낌으로 치면은 서울의 한 6월 중순? 그때쯤에 해 떨어지고 나면은 약간 흙냄새 나면서 맥주 마시기 딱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근데 여기는 맥주를 못 팔게 돼 있죠. 호텔 말고는 술이 없어요. 여기 마츠다 부장님 오시면 진짜 할 거 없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두바이에 오면은 쇼핑몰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가본 데가 두바이 몰하고 에미리트 몰 두 군데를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두바이 몰은 수족관이 있는 곳으로 좀 유명한 곳이고, 부르즈 할리파도 있고 인공호수도 있고 이걸로 유명한 몰이고요. 그다음에 에미리트 몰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가운데 스키 슬로프가 있는 그러한 몰입니다. 근데 가보면은 역시 쇼핑몰은 더운 지방 쇼핑몰이 짱이다. 왜냐면 사람들이 길거리를 걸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낮 시간 동안부터 계속해서 쇼핑몰로 모여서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거의 코엑스 쇼핑몰을 능가하게 사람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그 쇼핑몰 안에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아마 지금 이제 해가 졌으니까 지금부터 사람들이 밖에 나와서 야외에서 걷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바이가 도대체 뭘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가, 제가 예전에 왔을 때 주워 들은 얘기인데 이곳이 검은 돈이 모이는 곳이라고 해요. <laughs> 돈 세탁 같은 거 되게 하기 좋은 곳이고, 그리고 또 뭐로 돈을 많이 버냐 하면은 이란 같은 나라가 왜 미국에 의해서 무역이 봉쇄됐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전자제품 같은 거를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또 아니잖아요. 제가 예전에 왔을 때 보니까 저 강가에 저 정도도 안 되는 조그마한 통통배에다가 LG TV 같은 것들을 그냥 박스를 몇십 개씩 싣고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두바이를 통해서 이란으로 그런 금수 물품들이 밀수가 되는 그런, 뭐라고 그럴까요? 밀수항 같은 <laughs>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무역이 좀 성행하고 금융적으로도 중심지도 되고 석유가 많이 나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이곳에서는 다른 방식으로 돈을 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되게 그냥 어촌에서, 작은 어촌에서 시작을 했다고 하죠, 여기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싱가포르도 그런 것 같아요. 싱가포르도 되게 작은 어촌이었다가 지금은 엄청난 동남아시아의 중개무역항으로 성장한 것 같이 두바이는 약간 중동의 싱가포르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인사동 골목길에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게 지금 wind catcher라고 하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오늘 보시는 건축 특징 중에서 가장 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윈드 타워라고 부르기도 하고 wind catcher라고 부르기도 하고. 근데 이게 보시면은 창문 같은 게 뚫렸고 뒤쪽으로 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지면에서는 사실은 바람이 잘 안 불겠죠. 건물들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지상에는 바람들이 많이 지나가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바람은 저항이 없어서 점점 빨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타워를 설치해 놓고 위에서 바람을 캡처해 가지고 그걸 저 벽에, 안쪽에 있는 벽에 걸려서 밑으로 꺾어서 내려가요. 그러면 그게 1층에 있는 거실까지 내려갔다가 그 공기가 밀려 가지고 다시 반대쪽 구멍으로 나가게 돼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는, 그래서 일종의 천연 에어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동에 와도 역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인생샷을 찍어주려고 하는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동 건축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벽이 되게 두껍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할 수 있는 건축 재료가 사실 이런 흙 같은 재료일 테니까 이렇게 벽을 만들어서 건축물을 지탱을 해야 되는데, 이게 벽이 되게 두꺼운 이유는 뭐냐 하면은 낮 시간 동안에 햇볕을 받으면은 이 벽이 얇을 경우에는 뜨거워진 게 그냥 실내로 열을 그대로 전파시키잖아요. 근데 벽이 두꺼워지면은 낮 시간 동안에 12시간 동안 데펴진 게 점점 점점 뜨거워지다가 그게 전도가 돼가지고 안쪽 두께의 벽까지 다다를 때쯤 되면 해가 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사막 기후니까 일교차가 심하죠. 습도가 낮은 곳이니까. 그러니까 해가 떨어진 다음에 기온이 떨어지면은 그때부터 낮 시간 동안에 데펴졌던 이 벽체에서 열을 점점 점점 내뿜어 가지고 밤 시간 동안에는 따뜻하게 있을 수 있게 된다. 그러고 나서 그게 다 식을 때쯤 되면 그 다음날 아침에 와서 해가 다시 떠서 다시 데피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껍게 벽을 만드는 게 일종의 우리로 치면 온돌 같은 역할을 하는 난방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 저기 보면은 나무들이 막 튀어나와 있잖아요. 모든 건물들이 아마 거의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각 슬라브가 있는 데마다 저기 튀어나와 있거든요. 2층 바닥이 놓여져 있는 것에 중간에 쟤네들을 넣고 뭘 다져야지만이 이게 플로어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근데 쟤를 잘라내지 않은 이유가 뭐냐 하면은, 물론 첫 번째로는 여기 나무가 되게 귀한 곳이니까 그 재료를 잘라서 쓰지 않았을 것이고, 구조적인 이유도 있는 거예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느다란 철사를 갖고서 어디 위에다가 얹어 놓는다고 보시면은 끝에를 딱 맞춰서 자르면은 이게 더 많이 쳐지는데, 더 길게 자르면은 이 자중에 의해서 눌러주면은 이 가운데가 더 들릴 거 아니에요, 시소같이. 그래서 그게 바깥으로 볼을 더 빼는 거가 그게 사실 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구조에서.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라도 저게 튀어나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민속촌에 와 있는 것 같네, 민속촌. 근데 여긴 제가 볼 때 약간 만들어진 street 같아요. 진짜 전통거리가 아니고. 밑에 이미 상하수도 설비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진짜 전통 village에 가면 이거보다 골목이 훨씬 좁아요. 엄청 긴데? <laughs> 계속 가는데? 근데 생각보다 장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쇼핑몰보다 사람이 없는데? 우리나라 민속촌에 한국 사람보다 외국 관광객이 더 많이 가는 그런 뉘앙스 아니야? 야, 스타벅스가 있네요. 사람 너무 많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글쎄요. 뭐 특별하게 다른 점이 이 street의 다른 중동 거리하고 다른 점이라면, 내가 그렇게 중동 거리를 많이 걸어 다녀 본 적은 없으니까 물가하고 평행해서 가는 street는 사실 저는 여기가 처음이어가지고. 근데 아시겠지만은 중동은 그렇게 걷는 문화가 있는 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튀르키예 이스탄불 같은 경우에만 좀 엄청나게 사람들이 바자라고 그래가지고 제일 사람들이 모여서 동서양의 물건들을 교류하던 그런 엄청난 상업의 일종의 가장 오래된 쇼핑몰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형성된 것들도 보면 이런 실내 거미줄처럼 돼 있는 데 있잖아요. 격자로 돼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크게 특별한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이 도시의 풍경이 예쁘려면은 골목길이 앞이 끝에까지 안 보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간격 거리나 시야가 열렸다가 막혔다가 하는 그런 것들은 되게 불규칙하게 돼 있기 때문에 걷는 사람들이 좀 재미도 있고, 중간중간에 있는 건물 사이로 바깥에 물가 풍경도 보이고 뭐 이런 것들은 상업가로서는 되게 괜찮은데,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 한강 옆에 있다면 훨씬 더 성공적이었겠지만은 뭐 여기 워낙에 낮 시간 동안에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없는 곳이니까 상업적으로 성공하기 좀 어려운, 왜냐면 쇼핑몰에 다 가 있을 테니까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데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한 가지 재료로 만들어진 도시를 보는 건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한 가지 재료인데 그게 각기 다른 모양을 가지는 컨디션이 만들어진 그런 곳들, 뭐 대표적인 게 제가 많이 예로 드는 산토리니 섬 같은 것들, 토스카나 지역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흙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모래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재료로 만들어진 건축물이 각기 다른 모양으로 서서 쫙 이런 걸 만들어내는 거는 되게 근사한 것 같아요. 아, 저기 길 건너? 야, 우리 엄청 걷네. 아, 여기가 알파히디 Historical Neighborhood. 이게 제가 가보고 싶었던 곳이긴 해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게 딱 전형적인 이쪽 지역 사람들이 쓰는 텐트의 모습이더라고요. 카펫 깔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까만색의 하얀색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텐트 치고, 그리고 꼭 매를 키우더라고요, 저렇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기 있는 <laughs> 중동의 부자들 아저씨들 돈 많은데 술을 못 마시잖아요. 할 일이 없어가지고 하는 게 사막에 가가지고 저 매 날리는 훈련시키더라고요. 그 트레이닝 하는 걸로 아주 소일거리를 삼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물담배 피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아주 건전한 일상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일부 일처제만 되면 참 괜찮은 남편감인 것 같긴 해. 딴 데 노는 게 거의 없어. 들어가볼까? 그러니까 이 정도가 전형적인 골목길인 것 같아요. 한 1점 몇 미터밖에 안 되는 그런 좁은 데고, 그리고 창문도 되게 제한적으로 뚫려 있고. 이건 또 뭐야? 여기 DJ 박스도 있는데? 그래 봐요. 여기 맥주도 못 마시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갤러리인가 봐. 근데 이게 전형적인 옛날 사람들, 이렇게 항상 골목길이 있으면은 안에 들어오면은 조그만 courtyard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사람들이 주로 가족들이 생활하는 그런 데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public space하고 private하고. 아, 여기 너무 예쁘다. Sorry. Do you take a credit card?
No, sir, only cash.
Only cash?
I will
아, 나는 이 음악을 듣고서 내가 기대했던 거는 그 루프탑 파티 같은 거를 기대하고 왔거든. 근데 막 애가 앉아가지고 주스 마시고 있고. 정말 건전한 나라예요. 이런 음악이면 좀 이게 좀 분위기가 우리가 이런 게 아니잖아. <laughs> 기대했던 거는. 대한민국 참 좋은 나라예요, 제가 볼 때. 여기 멋있다. 근사한데? 아, 너무 분위기 좋다. 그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는 아까 우리가 갔던 그 바닷가에 만들어졌던 쇼핑몰 같은 그런 street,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데 있잖아요. 거기하고 여기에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일단 그 street에서는 나에게 선택권이 거의 직진해서 가는 것밖에 거의 없잖아요. 잠깐 바깥으로 빠져서 바다를 보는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여기는 좁은 공간 안에 이렇게 grid로 돼 있는데 이게 뉴욕의 grid하고는 좀 다른 점이 grid 간의 간격이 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사진을 하나 찍어왔는데 이게 보면은 이 각각의 이 패턴들이 조금씩 다 달라요. 얘는 좀 크고 얘는 좀 작고 이런 것들 사이즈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건물들이 이제 자연발생적으로 막 만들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느 지역에 가서는 막 만들어지다가 건물이 안 들어서면은 조금 전에 보신 저런 square 같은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게 이 건물들의 높이도 다 다르고 골목길의 모양도 다르고 어디는 3거리고 어디는 4거리고 뭐 막 엄청나게 다양한 것들이 모여져 있는 거예요. 퍼즐처럼. 근데 그렇게 크지 않은 공간인데 그 안에서도 거의 미로처럼 수천 개의 패턴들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걸어다니면서. 그게 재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연한 발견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아까 우리가 걸을 때의 길은 제가 중동의 거리 같다라는 느낌 별로 안 들었던 이유가 여기는 보시면은 이렇게 좁은 길인데 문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대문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주택가 같은 경우에 그런 해당이 되죠. 그리고 창문들은 eye level보다 조금 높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에가 안 들여다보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골목길을 걸을 때 기본적으로 별로 창문이 없고 좁은 벽으로만 되어 있는 그런 미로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중동 도시의 특징인데, 아까는 commercial이었으니까 상업이니까 다 1층에 다 크게 창문들이 문들이 놓여져 있는 것이어서 그 중동 특유의 이런 주택가에 있는 골목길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제가 기대했던 그런 약간 전통적인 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계속 한번 explore 해보죠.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나면은 모르겠어요. 여기서만 그렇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골목길 좀 넓은 데는 옛날 우리도 1970년대 보면은 골목길에 평상 꺼내놓고서 막 사람들이 자기 앞마당처럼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 외부 공간이 자동차에 의해서 점유되지 않고 사람들이 다 쓸 수 있고 나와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마당 같은 기능도 하고. 아, 확실히 너무 휑한 것 같아요. 여기 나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공간도 이 나무가 없었다면은 이렇게 멋있진 않았을 것 같고요. 이 공간에서 이런 햄버거 가게가 없었다면 또 이렇게 멋있진 않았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런 테이블이 없었으면 이 정도도 아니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이 좀 있고, 또 하나는 2층에는 창문이 크게 뚫려서 이 광장을 내려다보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바라다보는 시선이 있으니까 안전한 느낌이 더 드는 거죠. 저 창문이 없었다면은 또 여기가 이렇게 느낌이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왔는데? 와, 이게 지금 무슨 문화축제 기간이긴 한 거 봐. 아, 여기 뭐 만드는 거야. 도자기 만드는, 아까 막 벽화 그리는 것도 있었잖아요. 그다음 우리나라의 그 왜 이런 걸 축제하기 참 괜찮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대전에 가면 소제동이라고 있거든요. 대전역 바로 뒤에. 그런 데다가 일주일 정해놓고 거의 골목길에서 이런 페스티벌 같은 거 하고 막 그렇게 해도 되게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 전국에서 기차 타고 다 올 수 있는 데 있으니까. 아, 이거 멋있다. 새 날아가는 모습 정말 예술인데? 저기 보시면은 저런 스크린 장치 있잖아요. 저게 전형적인 이 중동 지역의 주거 창문인 거예요. 햇빛이 들어오면 되게 덥고, 그러다 바람은 통해야지 시원하고, 그러니까 저런 스크린으로 해서 바람이 그 사이로만 들어오게끔 빛은 투과시키지 않고, 좁은 공간으로 바람이 들어가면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온도가 떨어지는 효과도 있고. 유슬래프.
Saffron, no saffron, we have saffron.
아, 나 녹색 예쁘다. How much?
It's genie inside. This is 50.
650?
50.
50?
Yeah, for you good price.
50, 50면 얼마예요?
50 dirham.
18,000원, 17,000원?
그거밖에 안 해?
50면
18,000원?
네네, 그 정도입니다.
Okay, I'm gonna have this one. Do it?
Come inside, we have inside something for spicy, saffron. That is okay?
Right? Thank you so much.
Welcome, my friend.
See you next time.
야, 이거 보면은 어느 나라나 시장 모습은 똑같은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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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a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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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o, I'm sorry.
Ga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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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No, no. 네, 여기 빡센데 여기. <laughs> 야, 여기 호객 아주 전투적으로 하네. 아, 근데 남자한테 손목 잡혀보긴 처음이네.
I have color.
This one looks like large.
This one large. This one okay.
Yeah, this one is okay. 70?
Arabic scarf for the video. For the video.
아,
Only I show you for you. Like this one.
For the video.
Okay.
야, 방송을 안 해, 이분이 좀.
You see.
Yeah.
I make to you Arabic Sheikh, Dubai Sheikh.
아하.
You know Dubai Sheikh?
Yes, please.
Emirati, Sheikh Al Zayed.
너무 웃는데? <laughs> 뭐가 장면 이상한 것 같은데?
This video going YouTube, Instagram.
Yes, yeah. It's a YouTube.
Yeah, nice. Dubai Sheikh.
So this is one for.
1 minute I show you mirror.
<laughs> 야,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 아, no, we don't have time.
No, no, no. No, no, only 1 minute. Video, video. I show you the local style. You only see, no problem.
Yeah. 그만 찍어. <laughs> 창피해. Thank you.
これは Osaka, Tokyo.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 외국인 관광객이 남대문 시장 가서 쇼핑하는 느낌? 아까 어디였지? 우리가 갔던 데가? 그 민속 모시기. 야, 거기하고 여기하고 완전 분위기 너무 달라. 여기 좀 무서워. 아, 여기가 금은방 단지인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일본 사람들이 많이 오나 봐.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그 일본 말로만 걸어. Hello. 내가 본 데는 이런 데보다 훨씬 더 멋있는 데인데. 골드수크. 여기가 이제 금은방 거리인가 보네요. 어이구. 그 왜 우리도 강북에 어디 시장에 가면은 그 사채 시장 같은 거 있잖아요. 암달러상들 있고. 그러니까 이 district에 있는 현금이나 이런 거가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네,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 이런 거. 이런 거 봐봐. 그러니까 이거 차면 여기까지 다 오는 거야. 거의 이 배꼽 밑에까지. 와. 엄청난 금 가공 기술인 것 같아. 이거 보면은. 여기 한 거 나온다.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여기도 장난 아닌데? 궁금하지 않아? 얼마 정도 하는지? 이거 얼마인지 한번 물어볼까? Can I know the price? Okay. 70, 100, 1000, 10만, 19만 불. 200,000 US dollar. 2억 5천만 원입니다. <laughs> 2억 5천만 원. 와, 이거 하나가 2억 5천만 원인 거야. 아, 우리는 그냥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골드 버튼 따는 정도로만. 근데 다 본 것 같은데요?